예수는 모든 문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그리스도 해결자 참 선지자
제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는
참왕 시대 살릴 렘넌트 세계복음화.
비전은 아멘. 자, 우리를요 오늘도 말씀을 받는 자리에 불러주셨어요. 자, 그래서요 오늘도 말씀하세요. 그리스도에게 속한 렘넌트임을 우리가 믿는 시간이에요. 그리스도께 한 몸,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룬 렘넌트임을 오늘도 내가 믿는 거예요. 그런데요, 지금 이 시간에도요, 말씀을 받는 시간인데도요, 자꾸 내 생각, 내 마음 내려놓지 못하고 매트 만지고 손가락 만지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눈은 어떻게 해야 돼요? 눈 어떻게 해야 돼요? 누구 바라봐야 돼요? 여기 밑에 매트 바라보는 거예요? 자, 선생님 바라보세요. 선생님 바라보세요. 선생님 눈 마주치세요. 아랑이. 선생님 눈 보세요. 하준이도 선생님 눈 보세요. 자, 오늘 말씀이에요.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냐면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이제 말씀하셨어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예요? 왜 이 땅에 오셨지요?
우리 죄를
사실요, 뭐하러 오셨어요?
십자가에서
맞아요. 죽으시려고 왔어요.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죽으시려고 왔어요. 그런데요, 죽으시고 다시 어떻게 되신다고 하셨지요? 맞아요. 사흘 만에 살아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이요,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내 마음, 내 생각 내려놓고 들은 것이 아니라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말씀을 들었어요. 베드로도 그중 한 사람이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예수님이 내가 이제는 죽을 것이고 다시 사흘 만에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다시 살아날 것이다 말씀하셨을 때, 안 돼요, 예수님! 예수님 죽으시면 안 돼요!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하셨냐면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말씀하셨어요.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하고 베드로를 꾸짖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이유는요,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참 선지자 되시고 참 제사장 되시고 참 왕 되심을 나타내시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이 세상에 밝히 보이시려고 이 땅에 보내셨는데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 예수님 죽으시면 안 돼요. 내 생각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셔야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하여지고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다시 살아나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제자들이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들으니까 함께 계시던 예수님이 죽는다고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안 돼요. 예수님 죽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되어진 거예요. 자, 우리도요. 지금 이 시간에도요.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말씀을 들으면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 마스크를 썼더니 불편해서 찬양을 못하겠어. 이 생각 가지고 찬양하면요. 자꾸 마스크에 집중하게 돼요. 지금 이 시간에도 말씀을 듣는 시간에도 아, 나 매트 너무 예쁘다. 매트 보고 싶다. 이러고 내 생각대로 말씀을 들으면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내 안에 채울 수 있어요? 없어요? 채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고백해야 돼요. 어제도 고백했어요. 그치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렘넌트들만 고백해 볼 거예요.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 목소리가 선생님 한 명 있는 것보다 목소리가 더 작아요. 우리 렘넌트들 몇 명? 8명이에요. 자, 더 크게. 자, 믿음의 고백이에요. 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해보는 거예요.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맞아요. 이것이 우리의 날마다의 고백이 되어야 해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말씀을 들으면요. 들리지 않아요. 듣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마음에 채울 수 있어요? 없어요? 마음에 채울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어요? 없어요? 말씀대로 행할 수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겸허히 받는 거예요. 자, 겸허히 말씀을 받는다는 거 어제도 이야기하셨어요. 나를 낮추고 내 생각 비우고 비운 내 자리에 무엇으로 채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채우는 거예요. 자, 세상은요, 자꾸만 말씀을 들을 수 없는 상태로 나를 만들어요. 지금 이 시간에도요, 나 선생님 말씀 듣기 싫어요. 나 귀 닫을 거예요. 선생님 눈, 선생님 바라보기 싫어요. 이렇게 입을 꾹 다물고 눈을 감고 하나님께 향하지 못하는 이 창세기 3장 문제. 아랑아, 하나님을 떠나서 올 수밖에 없는 내 생각, 내 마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 내 뜻대로 하고 싶어요. 하게 만드는 갈등, 염려, 다툼 속에 나는 하나님보다 내가 더 높아질 거야 하는 욕심들이 이 땅에 왔어요. 이 흐름이요, 지금 나에게도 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도 말씀을 들을 수 없어. 나 선생님 말 듣고 싶지 않아. 내 맘대로 할 거야. 이렇게 따르게 만드는 이 창세기 3장, 6장, 11장 속에서 이제는 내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들을 수 없지? 선생님의 말씀을 왜 들을 수 없지? 왜 내가 화가 나지? 왜 친구들과 자꾸 싸우지? 이러한 것들을 왜 어디서부터 왔는지 우리 점검하고 이제 뛰어넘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듣지 않고 나를 낮추고 나를 비워서 비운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울 때 이 창세기 3장, 6장, 11장으로부터 오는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안에 가득 채워져서 이제는 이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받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는 렘넌트들은요, 이제 기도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어떻게 기도하지요? 무릎 꿇고 기도해요. 자, 이 사람 보세요. 무릎 꿇고 어떻게 했어요? 납작 엎드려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요. 기도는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할 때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나 이제 하나님만 따라갈게요. 기도했다가도 이렇게 창세기 3장, 6장, 11장 속에서 기도하고 난 다음에는요, 원래 나로 돌아갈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요, 이제는요, 매일매일 우리 렘넌트들 기도하고 있지요? 매일매일 시마다 때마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일심, 전심, 지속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과 소통해야 돼요. 다윗도요, 날마다 이렇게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여호와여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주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거는요, 아침마다 저녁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뜻이에요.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이소서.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내 기도를 듣고 계세요. 그러면 내가 기도 안 하면 하나님 들으실 수 있어요? 없어요? 내가 기도 안 하는데 하나님 들으시겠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나의 신음까지도 들으세요. 나의 아픈 거 나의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과 소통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매일매일 일심, 전심, 지속으로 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한 렘넌트들은요, 기쁨과 감사함이 넘쳐서요, 두 손 들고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그 권세 앞에 나는 두 손 들고 승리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으로 우리는 기쁨으로 찬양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셔서요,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셨어요. 이젠 나를 위해 죽으셔서 친히 대속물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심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렘넌트가 되었어요. 자, 그리고요, 이 사단의 일을 깨트리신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내 안에 계심으로 내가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승희 선생님한테 몸 돌리세요. 이쪽으로 돌리세요. 자, 그래서요, 이제는 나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에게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도 전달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내가 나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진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요, 내가 내 생각, 내 마음 내려놓고 말씀으로 채우는 거예요. 내 생각 내려놓고 말씀 인도받으면 돼. 찬양도 있지요? 내 생각 내려놓고 내 마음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거예요. 그때 내가 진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져서 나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한 렘넌트로, 그리스도께 속한 렘넌트임을 믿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내일도 또 앞으로도 내 생각 내 마음 내려놓고 말씀 그대로 받는 렘넌트 되길 기도해요. 또요. 그 말씀 가지고 뭐 해요? 이제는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소통함으로 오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뭐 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자, 이 말씀과 기도와 찬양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우리 렘넌트들의 모든 삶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할.